손흥민 선수! 손흥민 선수! 레알 오퍼 이야기가 있습니다. 향후 거취 계획은 어떻게 되나요? 네. 안녕하세요. 축알못 다람입니다. 오늘의 해축 뉴스! 요즘 가장 핫한 윙어 손흥민 선수의 향후 거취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레알 마드리드 이적설, 그리고 리버풀의 클롭 감독과 팬들조차도 오길 바란다는 리버풀 이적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있었던 A대표팀 소집 당시 인터뷰에서 손흥민 선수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하나 맞습니다. 특유의 미소를 지으면서 긍정도 부정도 하지 않은 손흥민 선수의 묘한 웃음 때문에 더 아리송해졌는데요. 하지만 솔직히 국뽕 빼고 말해서 소문으로만 끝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손흥민 선수의 향후 거취에 대해서 팩트체크를 해보자면, 우선 레알 마드리드 이적설 루머의 근원지는 한 이탈리아 방송입니다. 이탈리아 꼰제라토 이탈리아 축구 기자인 찌로 베네라토 기자는 이탈리아 방송사 라이스포츠의 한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토트넘이 손흥민의 레알 마드리드 이적에 대비해서 멕시코의 공격수인 로사노를 점찍었습니다 라고 전했다고 하는데요. 즉 레알 마드리드가 손흥민 선수에게 눈독을 들이고 있고 토트넘은 혹시 모를 핵심 선수가 빠지는 것을 대비해서 이에 대한 대비책을 세운다는 그런 뜻인데, 사실 이 이야기는 뭐 정확한 증거도 없고 그래서 말 그대로 루머에 그칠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리버풀의 사디오 마네는 지난달 30일 한 인터뷰에서 레알 마드리드가 아자르와 손흥민 선수를 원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다는데, 그 후 첼시의 아자르가 실제로 레알로 가면서 이 마네의 말에 무게가 더 실렸습니다. 그렇다면 손흥민 선수가 실제로 레알 마드리드의 이적이 가능할지, 그리고 불가능하다면 왜 그런 것인지 좀 알아보자면, 첫 번째, 손흥민 선수의 높은 몸값입니다. 너무 높아. 너무 높아. 더 이상 볼 수가 없어. 손흥민 선수는 작년 여름 총 5년, 2023년까지 토트넘과 재계약을 맺었는데요. 아직 4년이나 더 남았기 때문에 토트넘 입장에서는 충분히 부르는 게 값인 상황입니다. 한마디로 약간 갑질 아닌 갑질을 할 수 있는 그럴만도 한 게 축구 이적 시장에서 몸값을 결정하는 가장 큰 요인 중 하나가 바로 계약 기간이래요. 그래서 계약 기간이 많이 남아있을수록 선수 몸값은 올라가고 만료 시점이 다가오면 몸값은 쭉 낮아집니다. 실제로 최근 레알 마드리드는 에덴 아자르를 저렴이 저렴이하게 영입하려고 했죠. 왜냐하면 첼시에서 계약 기간이 1년밖에 안 남아있었거든요. 하지만 손흥민 선수처럼 계약 기간이 많이 남아있는 선수의 경우 웃돈을 더 줘야 한다고 해요. 그렇다면 과연 손흥민 선수의 몸값은 얼마냐? 이적 전문 사이트인 트랜스퍼 마크트에 따르면 손흥민 선수의 현재 몸값은 7,200만 파운드, 즉 1,060억 원으로 매겨져 있습니다. 제가 몇 주 전에 그 사이트에 들어가 봤을 때만 해도 6,500만 유로, 872억 정도 됐었는데 한 달 사이에 무려 200억이나 올랐네요. 이게 바로 손흥민이다. 한 달에 200억! 200억! 내가 손이야. 스웩. 실제 이적료가 이 사이트의 예상 몸값보다 훨씬 높게 이루어진다고 하니까 이적료 출발점은 적어도 1억 유로, 1312억 이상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에 웃돈까지 주려면 진짜 어마무시해지겠죠? 레알 마드리드와 토트넘의 관계도 한번 볼만합니다. 레알에서 토트넘 소속이었던 가레스 베일과 루카 모드리치 등 에이스를 데려온 적이 있는데요. 하지만 이때도 협상 과정이 순탄치 않았다고 해요. 토트넘 측에서는 최대한 돈을 많이 땡기려고 했고 결국 베일을 내주면서 완전 월드 신기록으로 내어주게 됩니다. 그리고 대놓고 태업을 벌이던 모드리치 또한 3,500만 유로나 받아냈다고 합니다. 아, 토트넘 그거 참 장사 잘하네. 그거 참. 역시 햄 중에 최고 햄은 토트넘이지. 장사는 토트넘처럼 따봉. 두 번째는 레알 마드리드 내에서 애매한 포지션입니다. 트랜스퍼 마크트는 손흥민 선수를 전 세계 왼쪽 윙포워드 중에서 몸값이 10번째로 높은 선수로 평가를 했는데요. 그래서 한번 표를 보시면 1위가 네이마르, 아자르, 그리고 또 호날두 선수가 6위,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여기 10위에 있습니다. 이제 조금만 넘으면 호날두 넘고 이렇게 가는 걸로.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요. 손흥민 선수보다 몸값이 높은 선수들 중 무려 3명이 이미 레알 소속이라는 거예요. 딱 보시면 여기 레알, 아자르, 레알, 마르코 어센시오, 레알, 비니시우스 주니어. 이미 지금 동일한 포지션에 3명이나 있는데 굳이 또 손흥민 선수를 뽑느냐? 손흥민 선수가 필요할까? 레알 입장에서. 게다가 얼마 전에 아자르를 영입한 상황에서는 또 많은 돈을 들여서 손흥민 선수를 영입하려고는 하지 않겠죠.
Nope. 오히려 지네딘 지단 감독은 중앙 미드필더 영입이 더 필요하다고 주장하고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에릭센 같은 선수가 지금 레알에 간다 만다 하고 있죠. 세 번째는 스페인 라리가에 있는 비유럽 non-EU 선수 룰입니다. 이 룰이 뭐냐면요. 스페인에서는 한 팀당 유럽이 아닌 나라 선수를 3명까지만 계약할 수 있다는 건데요. 그런 상황에서 대부분의 구단들은 말도 통하고 실력도 좋은 중남미 선수들을 선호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게다가 아시아 선수들이 국적을 취득하는 데는 10년이 걸리고요. 반면에 중남미 선수들은 스페인 이중국적을 따내는데 5년 정도밖에 걸리지 않기 때문에 이 점도 크게 작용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한국이나 일본 선수들이 영국 프리미어리그 또는 독일의 분데스리가를 선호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것이라고 해요. 우선 레알 마드리드는 다음 시즌 2019-20 시즌에서 비유럽 선수를 비니시우스와 새로 영입하는 에데르 밀리탕, 호드리고로 영입하면서 이 세 자리를 이미 다 채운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손흥민 선수를 데리고 온다면 다른 비유럽 출신 선수를 내보내야 되는 거예요. 모두 4,500만 유로, 약 592억 이상의 거금을 들여서 영입한 자원들인 만큼 현재 상황에서는 손흥민 선수가 레알을 가는 것은 조금 현실적으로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번에 레알이 새마음 새뜻으로 새로운 선수들도 영입하고 재정비를 하고 있는데요. 과연 요번 시즌에는 과거의 명성을 되찾을 수 있을지, 그리고 손흥민 선수는 일단 다음 시즌까지는 토트넘이랑 계속 있을 것 같은데 또 토트넘에서 얼마나 또 새로운 역사를 쓸지 기대를 해보면서 축자랄이 되는 그날까지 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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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히 계세요.